안녕하세요. 연호의 게임 채널입니다. 오늘의 해볼 게임은 브롤스타즈고요. 오늘 해볼 맵은 프리라웃 팽으로 해볼게요. 그리고요, 저의 클럽은 중수고수 클럽입니다. 들어오고 싶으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Let's go! 여러분들 그리고 유튜버들 따라해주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재미로만 봐주세요. 오, 와이파이요. 아, 죄송합니다.
It's time for some action.
제가 팽을 못 쓸 수도 있으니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Check me out. I got moves.
아, 진짜 못 썼어요.
Four takedowns left. Bang it! I'm popping off, losers.
들어가요! 우!
One takedown left.
아, 너무 못했네요. 3kill? 2kill. 그리고 저랑 친추하고 싶은 분들은 초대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 피자 플래닛 개봉까지 5일 남았네요. 이번에는 브롤볼에서 아니, 무슨 맵이 될지 모르는 바운티에서 에드가 해보겠습니다. Let's go! 잘 안 되네요. 나가야 할까요? 들고 옵니다. 6명. 뭐예요? 너무 이상한데요, 맵이? 이거 이깁니다. 이거 처음에 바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튀어.
가자! 아, 모티스가 좋군요.
This is so lame.
모티스가 좋아. 아, 모티스가 좋네. 너무 사기네요, 모티스. 오. 아, 진짜. 엄청 어렵네요. 네. 아. 이거는 뒤죽박죽이에요. 에드가도 잘 못 썼네요. 이 맵에선 제가 처음 해봐가지고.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3명이에요. 3명인데, 아! 이번에는 브롤볼에서 해볼게요. Let's go! 4명. 6명입니다. 그리고 제가 못할 수도 있으니 재미로만 봐주세요. 마스터. 아, 제가 마스터는 못 이길 것 같아요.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Leave me alone.
팀원들한테 죄송하다는 말 드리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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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자, 그, 자. 어? 이거 켄지가 잘 막았어야 되는데. 오, 나이스! 잘 들어갔다. 가젯을 눌렀는데 안 쓰고. 공이요! 아씨. 아, 안 돼요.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팀원들.
Alone.
아, 어제 영상은 잘 됐는데. 아, 제가 이거 지금 와이파이는 조금 걸렸었고요. 레드 와이파이가 안 떴는데 그 와이파이가 걸릴 때가 있어요. 그러면 브롤북에서 다시 바운티에서 리코 가보세요.
6명. 아, 또 금액 걸리면 좀 그런데요. 오! 그나마 괜찮은 맵이에요. 우와. 그 다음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죽어! 깜짝아! 죽을 것 같습니다. 오, 소리가 못 깰 것 같아요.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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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이겼죠. 자, 와요, 와, 와. 봐봐요. 버즈라이트이어. 아, 저 너무 못했어요. 따봉! 우리 클럽원들 댓글 좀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빅스로 훈련되는데. 뭐 할까요? 저는
I bring you the gift of dog.
720까지 한번 올려볼게요. 근데 모티스는 제가 10렙이고 못 써가지고 왜 잘 할지는 모르겠고요. 못해도 그냥 봐주시기만 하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조회수 100명 넘으면
I am a creature of the night.
제가 모티스 11렙 올려보겠습니다. 쓱, 그렇죠. 아, 콜트? 쓱, 아, 잠깐만요. 아, 안 돼!
How dare you?
걔가 가젯을 넘길 것 같은데요? 엘프리모? 엘프리모 100% 넘깁니다. 오, 안 넘겼어요. 아, 가젯이 다른 건가? 그 다음 역다봉은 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팀원들도 잘하고 있고, 내 확률도 높고. 들어가세요.
아, 랜덤큐 모티스가 돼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Have much fear.
오! 잘 먹었다. 쑥, 싹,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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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I believe you can fold. You fiend!
갑시다. 아, 하나 안 됐다. 오! 하이퍼 차지? 오! 아, 이거 골 못 넣을 것 같은데? 느는가요? 아, 못 넣었다.
Bringer of death!
궁수? 맞다. 맞죠? 아, 근데, 오, 스프레이.
Have much fear. Mortis is here.
그냥 스프레이 때리려 할까요? 오! 하이퍼차지. 쿵! 쓱? 싹? 아, 잠깐만요. 잘못 들어갔다.
How dare you?
몸으로 들어버려. 이따 해야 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우리 클럽원들 잘했고요.
Witness my power.
오, 전 너무 못했네요.
Have much fear.
700점. 오, 15,000 가면 신화 스타드롭이네요. 질 것 같아요. 셸리가 카운터인데 테리 아님.
I am a creature of the night.
그나마 괜찮은데요. 아, 졌다. 맞죠, 공째.
You fiend!
저렇게 차면 진짜. 어? 졌죠, 지금. 무조건 져.
Dare you?
아씨. 아동용으로 해야 되는데.
Have much fear.
잠깐만요. 아, 잘못했.
Mortis, bringer of doom. My excellence is undeniable.
하하하하하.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오.
No! Mortis, the mortal.
아, 죄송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는 무슨 한번 더 달려볼까요?
I bring you the gift of darkness.
이 판 하고 끝내겠습니다. 아, 팀이
Have much fear.
다이너마이크가 좀, 와, 존버!
Mortis is here.
아니겠죠?
Dare you?
카드, 오케이. 괜찮아요. 어차피 모티스는 초반에 공만 채워도 괜찮거든요. 아, 근데 프랭크가 막았어요. 아, 잘못했다. Nice! 궁!
Bringer of doom! How dare you!
쓱? 아, 궁 날린 거 알겠죠? 설마, 에이, 설마. 그러면은 바로 망게임을 기억할게요.
I bring you the gift of darkness.
그쵸? 혹시나. 어? 아.
Dashingly handsome. Mortally wounded.
아. 꿀은 그래도 몸으로 들어가서 못 넣고요. 질 수도 있겠네요, 이거.
Have much fear. Mortis is here.
레이저 허공입니다.
Slice and dice.
아, 졌어요, 이거. 못해요, 이거. 아쉽네요. 그래도 괜찮아요.
I am a creature of the night.
이길 수도 있어요. 안돼, 안돼! 가자. 아, 졌다. 프랭크.
Mortis, bringer of doom.
야. 아.
Mortis, bringer of doom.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